자, 오늘은 식혜 얘기를 좀 드릴 건데 그 중에서도 이 경복궁을 담은 식혜가 있어서 이 부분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비락식혜가 경복궁 에디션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패키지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죠. 팔도하고 K 헤리티지가 만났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고요. 기관과의 콜라보를 통해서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일상 속 우리 문화유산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경복궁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죠. 패키지 전체에 굉장히 한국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고요. 식혜가 K 헤리티지를 담은 어떤 음료이기 때문에 아주 여러 가지로 뭐 잘 어울리는 제품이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방금 보신 것처럼 경복궁을 활용한 전용 패키지가 있고요. 입체 자석 굿즈도 함께 좀 선보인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모로 좀 콜라보를 아주 적극적으로 진행했다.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락식혜가 이렇게 경복궁 에디션 낸 이유, 글쎄요, 경험적인 측면이 가장 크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비락식혜 워낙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다 아시죠? 비락식혜 모르시는 분들 정말 잘 없으실 텐데, 그 정도로 이 식혜 음료 제품에서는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자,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새로운 경험적인 측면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채워줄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필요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패키지나 아니면 이 굿즈를 통해서 조금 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한다라는 것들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사실상 우리 패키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때 패키지는 껍데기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요즘은 패키지가 마음에 들면 SNS에 올리기도 하고요. 패키지 자체가 브랜딩의 한 요소거든요. 그리고 패키지가 B2C 마케팅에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패키지 자체에 대해서 그냥 대략적으로 넘기지 마시고 좀 더 데이터에 의거한 혹은 트렌드에 의거한 선택으로 이런 식으로 비락식혜처럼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좀 만들어내신다면 아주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패키지도 경험이다. 자, 이런 얘기 마지막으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락식혜가 이렇게 패키지를 만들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자석까지 출시하는 이런 부분들, 굿즈죠. 소장에 대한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캔을 소장하지는 잘 않을 것 같긴 한데요. 굿즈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소장할 만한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자, 소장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소비의 흔적을 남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비의 흔적을 남긴다는 건 내가 돈을 썼다는 이런 부분들을 뭔가 이렇게 나 돈을 써서 이런 거를 했었구나 라는 이런 기억을 남겨야 되는데요. 사실 그러기 위해서 SNS에 사진 찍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어떤 상황들을 좀 더 눈에 보이는 형태로 만들 수는 없겠느냐. 즉 사진이 눈에 안 보이는 건 아니지만 내가 정말 두고두고 어디다 놔두면 그래 나 저거 했었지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만들 수 있겠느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 굿즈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자, 그래서 이런 굿즈라는 거는 단순하게 그냥 굿즈가 아니라 소비에 대한 기억을 남기고 또 SNS에 뭔가 좀 인증까지 노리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마케팅 방식 정말 중요하고요. 트렌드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야기를 소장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좀 고민하셔야겠죠. 여러 가지로 좀 고민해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오늘 비락식혜 경복궁 에디션을 가지고요. 아주 간단하게 두 가지만 좀 알아봤습니다. 일상 속 우리 문화유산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시리즈로 더 나오려나요? 저는 조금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팔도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식혜 패키지도 사실 트렌드를 말합니다. 이만큼 트렌드가 여러 곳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항상 저와 함께 정리하시면 아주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